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주연에 사모하며 찬송하셨습니다. 삼백오십팔 장 찬송 우리 함께 드리겠습니다. 삼백오십팔 장 찬송입니다. 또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며 나가기 원합니다. 삼백오십팔 장 찬송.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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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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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대장 되신 주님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사모하고 엎드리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제도 말씀하셔서 오늘도 살아계신 주의 음성 듣고 주의 길 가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세력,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천상의 비밀들입니다. 우리가 보이는 세상이 전부 다가 아니고 그 너머에 이 하늘의 영역, 영적인 세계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늘 보좌와 또 주의 통치가 있습니다. 반면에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마귀들의 세력이 있습니다. 예, 원래 하나님의 천사였던 존재들이 대적함으로 어, 이 쫓겨나죠. 어제 말씀에서 보면 하늘에서 용이, 큰 용, 옛뱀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그 큰 용이 예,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교만에 대적하다 하나님께 쫓겨났죠. 그리고 별 삼분의 일을 땅에 끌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천사들 삼분의 일과 내려와서 땅에 쫓겨나서 땅에서 주인 행세하는 그런 일들이 어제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교회를, 예, 어제 남자아이를 낳은 여자를, 교회를 핍박하고 대적하지만 땅이 입을 벌려 돕고 또 하나님이 붙잡아 주심으로 또 그 은혜의 시간을 가죠. 아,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고 그 큰 용의 세력, 큰 용, 옛뱀, 마귀, 사탄, 이것이 홀로 그렇게 대적하지 않고요. 오늘 말씀 보면 바다에서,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라고 하면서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이 또 있습니다. 내일 말씀 보면요, 십일 절부터 보면 또 땅에서 또 한 짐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탄의 세력이 보면 어, 마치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흉내낸 것 같이 하늘에서 떨어진 큰 용이 하나 있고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고요, 또 땅에서 나오는 짐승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이 존재가 이 뭐 큰 용이 사탄 우두머리죠. 그리고 이 바다에서 올라온 존재, 또 땅에서 올라온 존재 다 이 하수인들인데 마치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흉내내서 자기들이 삼각편대를 이뤄가지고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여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머리들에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어제 나온 그 용은 뿔이 일곱이고 머리가 열이고 거기에 이 또 뭘 썼는데 여기는 뭐 비슷하게 뿔이 열, 머리가 일곱 이런 존재죠. 그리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욕하는 이름들을 아예 새기고 또 그 뿔에 열 왕관을 써서 마치 자기가 왕인 양 행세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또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래서 용이 이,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큰 권세와 보좌와 능력을 줍니다. 예. 다니엘서에 보면 거기에도 칠 장에 이 큰 짐승이 나옵니다. 그 짐승들이 시리즈가 네 번에 걸쳐 나오는데 거기 시대를 상징하는 거죠. 예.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이 시대를 상징하면서 마지막에 나오는 짐승이 표범과 같고 아주 무섭고 너무 공포스러워서 이 다니엘이 이게 도대체 누군가요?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그 짐승과 같은 그런 짐승이 나오고요. 또 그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 거기 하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이에게 능력과 권세와 나라를 주시는 장면이 나오죠. 마치 그와 같이 여기도 이 표범과 같은 이 짐승이 용에게서 나라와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받아서 이제 그리스도 흉내를 냅니다. 그리스도 흉내를 냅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시죠. 이 용의 세력이요, 그 흉내를 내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그렇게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줍니다. 심지어는 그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았는데 죽게 됐던 상처가 났습니다. 머리 하나가 실제로 죽은 거죠. 죽었는데 이게 나아버립니다. 살아납니다. 죽음과 부활의 모습 같은 것도 흉내를 냅니다. 그렇게 하니까 온 땅이 놀랍게 여겨서 짐승을 따르죠. 아니 어떤 저런 존재가 있는가? 아니 어떻게 죽었다 살아나는가? 아니 저렇게 능력과 보좌와 권세가 있다니 하면서 따릅니다. 그래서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니까 용에게 경배하고 짐승에게 경배하죠. 사람들이. 예, 그 대단한 위험을 보이는 용에게 또 그 권세를 받은 짐승에게 사람들이 경배하면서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이 능히 더불어 싸우리요 하면서 그 용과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거예요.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아서 사십이 개월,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정한 기간 동안 사람들을 다스리고 어, 공격하고 또 신성모독을 하면서 주인 행세하는 그런 권세를 받습니다. 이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고 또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존재, 이 존재, 이 존재를 가리켜서 적그리스도, Antichrist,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는 세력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졌을 당시에는 이와 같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사실상 눈에 보이게 분명했습니다. 누구였겠습니까? 로마의 시대 세력, 황제의 세력들이죠. 대놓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자기가 바로 신이라고 하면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비방했죠. 예. 그래서 그 다니엘에서 예언한 그 시대별로 볼 때 로마의 가장 강력한 존재가 나타나서 로마 시대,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할 것이다 했던 것이 그 시대의 눈앞에 펼쳐져 보여 있습니다. 또 이런 세력들은 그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그럼 로마 시대가 끝났으니까 없어졌는가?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 용의 세력은 이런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당시에 바다는 가장 두렵고 공포스러운 존재여서 바다에서 올라왔다 하는 건 굉장히 무서운 존재죠. 그런 존재들을 세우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또 이적을 일으키잖아요. 죽었다 살아나는 그런 이적을 일으키면서 어, 대단한 능력이 있다 여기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을 경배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하는 이 세력은요, 로마 시대에만 있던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있지요. 모습을 바꿔서 계속 있습니다. 그 당시처럼 한 제국을 형성해서 대놓고 법적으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땐 사상의 모습으로, 어떤 땐 종교의 모습으로, 어떤 땐 어떤 어떤 무리들을 이루어서, 또 어떤 땐 이단의 모습으로 이러면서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그 일들이 있죠. 여러분, 지금 시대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용, 사탄의 세력이 지금도 마흔두 달 동안 그 일하는 어느 부분 하나님의 권세 아래서 허용한 시간 동안은 왕노릇하는데요. 거기에 자기의 하수인인 이런 적그리스도를 세웁니다. 세웁니다. 예. 눈에 보이는 어떤 사람이나 단체나 존재로 드러날 때도 있지만 보이지 않게, 지금 시대에는요, 사단이 그렇게 보이게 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게 교묘하게 하죠. 지금은 이 시대의 정신과 사상 또 어떤 이 세상 문화 가운데 보이지 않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걸 법제화하기도 하고 또 자기들의 세력을 형성해서 뭐 나타내기도 하는 이런 아주 교묘하고 또 강력한 이 세력들이 있지요. 결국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대적하죠. 그, 그 세력이 뭐죠? 적그리스도의 세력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뭘 합니까? 여기 칠 절에 보니까요. 우리 칠 절 팔 절 시작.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들이 권세를 받아서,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권세를 받아서 성도들과 싸워 이기기도 합니다. 예. 로마 시대의 성도들을 아예 대적하고 핍박하는 정도가 아니고 겉으로 보면 진짜 승리한 것처럼 보이죠. 다 죽이고 다 도망가게 만들고 저 지하 카타콤에 숨어 있게 만들고, 예, 두려워서 예수 제대로 못 믿게 하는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모습이 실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서 자기들의 힘을 가지고 통치하죠. 아주 왕노릇하는 게 너무나 분명한. 그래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책이 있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이 있습니다. 하나님 택한 자들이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또 그들의 이마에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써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창세 이후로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택을 하게 했어요. 로마 시대에도 내가 주요 하나님이다. 나를 주로 고백해라. 그러지 않으면 너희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대놓고 하기도 하고요. 또 이 시대에 하나님을 대적하며 공격해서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조롱하고 주의 이름을 모독하는 이들이 누구들이겠습니까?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 그들은요 거기에 동조하게 되고요, 거기에 경배하게 되고요, 거기에 휘둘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이 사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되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놀랍고 감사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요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아무리 난리쳐도 그들에게 경배하는 게 아니고 끝까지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 것이죠. 그러지 않은 자들은요 다 경배하게 될 거예요. 무서워서 경배하고요, 미혹당해서 경배하고요, 그게 좋아 보여서 경배하고요, 그러지 않으면 살 수 없어서 경배합니다. 예, 뒤에 나오면 거기에 인을 받지 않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살 수가 없게 되는, 예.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교묘하게 어떤 때는 대놓고 어떤 때는 슬쩍 숨어서 이러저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그래서 결국 자기에게 경배하게 만드는, 경배하게 만드는.
그래서 이 시대, 마지막 시대, 또 적그리스도가 횡행하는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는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살고 있는가. 이게 아닌, 이게 분명하지 않으면요, 공격을 받거나 유혹을 받거나, 그래서 결국은 넘어질 뿐만 아니라 그냥 고난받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고난을 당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또 환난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그 적그리스도의 세력, 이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게 문제예요. 경배한다는 게 문제예요. 이 시대에 뭐 어디 적그리스도의 신상을 세워놓고 거기 가서 경배하게 만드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교묘하게 경배하게 하죠. 내 마음으로 동조하게 만들고, 사상적으로 그게 옳다고 여기게 만들고, 또 난 이게 좋아하고 따라가게 만들고, 그러면서 경배하죠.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야 될 사람들이 엉뚱한 데 가가지고 즐기고 놀면서 그 어둠의 것에 경배하죠. 주님을 향해 엎드리고 주를 바라봐야 할 사람들이 그렇지 않고 세상 향락에 빠지고 물질에 도취되고 또 어둠에 굴복해서 그 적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꼭 엎드려야 경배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동조하고 쫓아가고 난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이 경배하는 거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이게 진리가 아니기에, 이게 참 신이 아니기에 오직 어린 양과 하나님 앞에만 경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이 이제 점점 누구에게 경배하는가 하는 싸움이 계속될 것입니다. 나는 누구를 쫓아가는 거며 누구를 좋아하는 거며 누구를 사랑하는가. 하나님과 성도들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는 성도들을 계속 공격할 거고요. 아주 막 견디기 힘들 만큼 대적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예, 귀 있는 자는 들어야 됩니다. 마지막 시대에 온갖 난리와 난리가 있을 것입니다. 칼에 죽기도 하고 사로잡히기도 할 것입니다. 예, 이런 일들이 곳곳에 일어날 것이고요. 성도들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 것입니다. 칼에 죽기도 하고 잡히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아무리 강력하다 하더라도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죠. 예, 그런 상황 가운데 인내해야 되고요. 인내해야 됩니다. 예, 내 마음의 심지를, 믿음의 심지를 견고히 해서 인내해야 되고요. 그리고요, 온전히 주를 믿고 신뢰해야 되죠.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직 인내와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자들은 아무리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난리를 치고 성도들을 괴롭히고 미혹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을 붙잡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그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시대는 영적인 전쟁의 시대입니다. 예, 뭐 밖에 보이는 나라와 나라가 총칼 들고 싸우는 것만 전쟁이 아니고요, 보이지 않는 전쟁이 계속될 거예요. 성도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일들, 성도들을 비방하고 조롱하는 일들, 그러면서 제대로 예수 못 믿게 만든 일들, 그냥 말로만 비방할 뿐 아니라 법과 제도로 이것을 방해하는 일들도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 깨어서 분별하고 우리는 확실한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주님을 따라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별하는 영적인 지혜가 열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뭐 로마 시대 같이 로마 황제가 스스로 누가 봐도 적그리스도처럼 행세하는 그런 거라면 어찌 보면 쉬울 수 있습니다. 아, 로마 황제 조심해야 되는구나. 우리는 저를 저에게 속으면 안 되고 예수만 온전히 믿어야 되는구나. 분명히 보일 수가 있어요. 지금 시대는요, 잘 보이지 않아요. 물질 문명과 세상 문화와 또 세상의 권력 가운데 이 교묘하게 성도를 대적하는 이 일들 가운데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분별하고 오직 어린 양의 그 이름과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는 그 승리의 비결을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깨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도 이 아무리 이 세력들이 난리를 쳐도요, 주님이 정하신 때까지입니다. 주님이 허용하신 때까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을 죽이고 핍박을 해도요, 주님이 허용하신 때까지밖에 할 수 없습니다. 예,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아서 난리를 치는데 그 모든 시간을 정하는 것도 하나님이시요, 그 모든 이 정도를 허용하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은요, 그 하나님이 진정한 통치자임을 믿고, 여기 왕노릇 하잖아요. 왕관이 몇 개씩 있고 권세를 받고 이적도 행하고 또 죽었다가도 살아나고, 그러나 그것 흉내내는 거예요. 사단이 하는 일은 다 흉내내는 거예요. 사단이 하는 건 결국 이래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우리 인내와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그 은혜를 기억해서 온전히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나갈 때 결국 승리하는 자들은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예, 왜냐하면 적그리스도가 또 그 용이 아무리 강해도요, 이미 하나님이 내쫓아버린 존재고요, 하나님 앞에 이미 패한 존재입니다. 주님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그 머리가 밟혀버린 존재입니다. 이미 주님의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정한 시간 동안 난리를 치는 이 허용한 시간이죠.
그래서 사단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기에 사단은 성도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잠시 동안 일시적으로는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왜? 성도들이 핍박도 받고 죽임도 당하고 하니까. 그러나 그게 완전한 승리가 아니에요. 성도들은요, 핍박받아 죽을지라도 주님의 부활과 영광 가운데 들어갈 것이기에, 반드시 주님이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이기에 우리는요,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주의 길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 바라보는, 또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그 믿음 가운데에서 영적으로 분별하여서 이제도 깨어 싸워 이기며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걸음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기를, 또 우리 가정과 자녀들 위해 기도하시고요. 이 시대 혼탁하고 복잡하고 어지럽잖아요. 하나님 영적으로 분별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 좀 새롭게 올해 이제 마무리하고 새롭게 지저스웨이 처치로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 역사가 있기를, 또 복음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기를 또 기도해 주시고요. 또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 과정 간섭하시고 이끄시기를, 또 처리하고 선택하고 결정할 모든 과정에 주님이 지혜해 주시고 그래서 공교롭고 또 순적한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지막 시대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권세를 받아 주인 행세하는 것 같으나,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참된 왕은 주님이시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믿음으로 인내로 주의 길 걸어가게 하시고 영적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